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입양하세요를 한번 해볼 건데, 자, 그럼 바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모 아기가 있습니다. 이쪽에선 제가 부모를 여러, 여러 번 해봤거든요. 그럼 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양되기! 음, 지금 바로 음, 랄랄랄라. 응, 로벅스 해야 되시고요. 집에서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해본 게 여기 있거든요. 제가 그동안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등등등에 있고, 아까 레모네이드를 사면 뭐 떴거든요. 아, 자동 말고 이거 타야겠다. 그 레모네이드는 여기 있어요. 레모네이드 주세요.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아니, 저기요, 비켜보세요. 구매. 냠냠냠냠냠. 냠냠. 좀 시원하구먼. 자, 어, 지금, 자, 한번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음, 타는 물약 할 거요? 나는 물약 할 거요? 나는 물약? 나는 물약 주세요.
나는 물약 주세요. 나는 물약 주세요. 아니, 이런 된똥. 된똥 같은 사람을 만나. 자, 일단 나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선물을 살까요? 아니면, 아, 차량은 못 산다. 선물은 그냥 안 살래. 돈만 들어. 띠라리다라리라 띠리라리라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초대형 선물은 어 뭐야, 현금 바다 바다. 음, 십 달러네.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한번 볼게요. 어, 어 타다 탔다. 야, 운전은 안 되네. 자, 여기 안에는 일반이랑 고급, 희귀가 있어요. 그리고 초희귀, 그리고 이거 있어요. 근데 내가 탔던 그 보드는 어디 있지? 야, 산타 좀 비켜봐. 음. 어, 내가 탔던 보드는 없네? 혹시 모르니까 작은 선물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웃겼다, 웃겼다. 뜯어, 뜯어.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뭐야, 일반? 겨우 이거냐? 자, 어, 뭐야? 어, 칠십 달러인데? 내가 칠십 달러 구매했는데. 이거 분명 백이었는데? 왜 갑자기 육십칠이 됐지? 자고 싶어요? 집 찾아가 볼게요. 자전거를 타고. 아니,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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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자전거. 맨풍 자전거. 자전거는 맨풍. 맨, 맨풍 자전거예요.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아, 안 돼. 아니, 잠시만. 자꾸 이거 오, 오리쿵 저리쿵 한디. 음. 아니, 잠시만. 아니, 그쪽으로 왜 들어가니?